아니, 이렇게 나 이렇게 개고생 시키려고 그래. 무슨 등산이야, 등산은. 씨. 아, 싫어. 가이드 책 하나 얻었어. 네. 화장실을 좀 한번 들리고 싶어가지고. 형님, 이거, 여기 잠깐만 앉아 계실래요? 여기 있어요, 여기. 네. 여기 잠깐만 앉아 계세요.
하이퐁.
먹태양 TV.
화장실 갔어요. <laughs> 전달해 드릴 거예요. 부더더덕 새가 날아든다. 마이크 여기 내려놓고 갔어요. 종영님도 오시면은 이 정도는 수고도 아니니까 언제든지 오세요. 좋은 거 많이 보여드릴게요. 하이퐁에서 1시간 반 거리고 택시 대절해서 오면 돼요. 문을 잠가도 푸님이 아마 문을 부술 것 같아요. 베트남은 거의 다 나무 문이라서 힘 없어요. 거리는 짧은데 도로나 교통사정이 안 좋아서 1시간 반이 걸리는 거예요. 실제 거리는 한 30km? 방카오 그 하이퐁 시내에서 30km 떨어져 있어요. 네, 도로 사정입니다. 공사하는 데도 많았고 아까 보시다시피 베트남도 동네 안이나 마을 안에는 시속 50km 이상 하면 공안한테 잡혀서 돈 뜯겨요. 네, 여기 지금 있는 곳이 5성급 호텔하고 같이 운영되는 곳이라서 시설이 아주 고급집니다. 곰돌이님이 이 산에 오니까 아마 고향으로 돌아온 듯이 좋아하시네요. 역시 곰은 야생이 체질인가 봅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이 호텔이 중국 자본인지 어딘지 몰라도 굉장히 베트남스럽게 중국스럽게 지은, 굉장히 좀 고풍스럽게 지었어요. 그래서 결혼하는 사람들이나 이 연인들끼리 사진 찍으러 많이 오는 곳입니다. 그곳은 지금 못 가보고 앞에 보이는 대나무 덫이라고 할게요. 저 대나무 덫이라는데? 예? 곰이 좋아하는 대나무 덫이라는데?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콩님이 아무 말도 안 하니까 아시죠?
응. 나 채팅밖에 못 봤어. 아, 여기 시설이 너무 잘 돼 있어. 나중에 여기 하이퐁 오시게 되면은 여기 진짜 한번 와보세요. 야, 여기, 시설도 너무 잘 돼 있고 화장실도 너무 좋아. 진짜. 그리고 화장실에서 담배 펴도 돼. <laughs> 화장실에서 담배 펴도 돼요.
사방천지 흡연도.
네. 너무, 너무 잘 돼 있어. 아, 화장실도 너무 고급스럽고. 야, 전경 죽인다. 응? 아, 제가 이렇게 운이 좋습니다, 여러분. 아, 이게 앞에, 이게 보이세요? 딱 이런 풍경? 너무 좋네요. 아, 어우. 아, 연못이면. 응? 와, 이거 봐. 세상에. 와, 얘네 밥 달라고 그냥, 오구야. 우 <laughs> 난리 났어. 오, 오, 오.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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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쩜 저, 물 튀어, 물 튀어. 이야.
동물들도 저렇게 먹고 살라고.
좋죠, 여러분. 아, 그냥 이렇게 보기만 해도 너무 좋아. 응? 옌뜨 국립공원 지금 케이블카 타러 가고 있는 거야. 아, 응? 예. <clears throat> 아, 진짜 좋다. 여러분도 나중에 한번 진짜 와보세요. 이게 하이퐁에서 이렇게 그닥 멀지도 않고요. 아까 뭐 30km 정도라고 얘기했는데 도로 여건만 좋으면, 야, 말도 있어. 여기 뭐예요 도대체? 어?
저가 레나시아 호텔 저기 보이는데.
아, 저 정면에 보이는 게, 저기 여러분 정면에 보이는 게 호텔이랍니다. 이렇게 기가 막히네. 아, 저 말 봐. 아이고. 말 누워있는 거 보여요? 아, 여기 뜬금없이 총 쏘는 게 있어. <laughs> 뜬금없이. 아, 뭐 활 쏘는 것도 있네.
경주 박물관. 그죠?
네. 그런 느낌도 조금 나네요. 아, 여러분들한테 이런 거 보여줄 수 있어서 참 행복하네요, 진짜. 응? 너무 좋아요. 다음에 한번 진짜 하이퐁 오시게 되면은 여기 한번 꼭 들리세요. 너무 좋아요. 아, 거기다 오늘 날씨까지 진짜 기가 막히다.
지금 저희는 지나가 케이블카 타러 가는데 이쪽이에요. 여기 또
저도 잘 몰라요. 오늘 처음 케이블카 타는 거 오늘 처음.
<laughs>
저도 이 레가시 호텔에 사진 찍으러 왔지.
그러셨구나. 여기 또 뭐,
저기 좋은 듯하죠.
예. 관광 이렇게 뭐 상품 팔고 막 이러는 것 같아. 아니, 야, 조용히 띡띡거리지. 새끼. 시끄럽게 말이야. 원래 저거 타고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는 것 같은데.
<laughs> 원래 저거 타고 가는 거 아니에요?
저스트 내리.
아, 새끼 더럽게 띡띡거리네, 저거.
베트남에서 클락션이 일상합니다.
그런가 봐요. 푸우 형님 힘드신가요? 아, 아니, 안 힘들어. 응. 아, 안 힘들어. 이거 잠깐 보여줄게. 이거 희한한 거 있네. 나름 신경 많이 쓰다. 이런 것도 이거 뭐 하는 것 같아. 무슨 행사 하듯이. 아, 우리 목사님 저 앞에 가시네. 지금 열심히 수건을 땀 닦으면서 지금 열심히 걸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내 생각에는 내가 카트 타고 원래 이 길을 가야 되는 건데 지금 몰라서 지금 걸어가는 거야. <laughs> 이래서 모르면 손발이 고생하는 겁니다, 여러분. 응? 아휴, 이렇게 또 물도 졸졸 흐르고.
나름 관광객도 다니고. 아, 이게 진짜 너무 좋아요. 아, 맞아요. 저한테 지금 너무 감사해요. 이런 것까지 데려다 주시고, 정말 시간 쪼개져 가지고 이렇게 대접받는 게 너무 미안할 정도로. 아, 일단 뭐 나중에 제가 따로 먹태형님한테 대접을 하든가 좀 성의 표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지나가면 돼요?
케이블카.
깨울까?
ô tô. Ở đấy.
네. 타시죠. 이거 타래. 으쌰.
하얀
일단 타라고 해서 탔는데 돈 내야 되나?
여기 돈 내는 거 없어요.
아, 그래요?
À, anh chị của Thành với anh của Thành.
내가 그만 만동씩 조금.
아, 어우. 아, 진짜 시설 잘 돼 있네. 걸어 다닐 일도 없고. 야. 왜 또 쿵이 또 뭔 짓 했는데, 응? 아, 진짜 이 새끼. 피, 네가 알아서 저기 쿵이 처리해. 에이씨. 나 말하기도 싫다. 카트 얼마 안 하, 아니, 여기 돈 안 내도 된대요. 뭐, 줘도 뭐 한 만동? 시설 자체 처음에 들어올 때 뭐 돈 내는 것도 있었고, 뭐 하니까. 이게 리조트 안에서 운영하는 거라고요?
아니요, 국립공원이야.
아니, 아, 국립공원에서? 아, 오케이.
그러면
예, come on. 아, 이렇게 지금 저희 또 카트를 타고 올라왔습니다. 오, 아, 형님 말한 대로 딱 진짜 어떤 중국스러운 그런 게 좀 있다.
어차피 여기 베트남이 중국에
아, 이게 무슨 상이지?
케이블 현수막은 상관없어요. 케이블
아, 한글로 또 써있네. 케이블카 타는. 야, 국뽕입니다, 여러분. 케이블카 타는 거. 아, 멋스럽게 해놨어요. 우리 케이블카 타는 거하고는 전혀, 전혀 달라. 이 느낌이. 아, 이거 제단인가 보다.
야, 어디도
아, 잠깐만요. 그렇죠. 이렇게 이 나라. 참 재물이 참, 예.
신이 특이하죠. 저 세 명이 그
아, 형님이 말씀하셨던 그 왕이,
왕이 승려가 된.
세 명의 왕이 승려가 된, 예, 거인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들어가도 되나? 이렇게 세 분의, 예, 승려가 되신 왕이랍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 아, 뭐 죽이죠, 여러분. 이게 좀 케이블카 타는 곳이에요, 여기가. 아, 분위기 끝내줍니다. 이게 관광 오려면 이런 데 와야 돼. 어? 이런 데 와서 다 보고 느끼고 해야지. 진짜 관광 왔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아, 이런 식으로. 아, 좋아요. 이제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셔야죠. 올라가면 더 좋아요. 아, 우리 피디선님 여기 오셨나 보다. 그죠? 그러니까 이거 잘하는 거겠지? 의자가 홍목 같은데 비싼 것이네요. 내가 뭐 그것까지는 모르고요. 아무튼 되게 신경 엄청 많이 썼어요. 정말 많이 썼어요. 그래서 비싼지 안 비싼지는 이 분위기가 말해주는 것 같아요. 분위기가 그냥 비싼 분위기예요. 너무 잘 해놨어. 아, 10년 전에 오셨어? 아, 난 등산 불가. 아, 이거 등산까지는 아니야. 이거 카트 밑에서 타고서 여기까지 다 데려다 줘요. 그냥 조금씩 그냥 살살 사부작 사부작 걸으면 돼. 나 워낙에 뭐 땀 많이 흘리고 그러니까 좀 그래서 했지. 이렇게. 아, 네. 와, 죽이네. 이게 호텔인 거 아니에요? 야, 이게 호텔이네, 이게.
아까 말들 보여줬고.
여기 말 이렇게 걸어, 여기 올라왔던데, 여기. 이렇게 갔잖아요, 이렇게. 어? 죽이네. 아, 이게 케이블카구나. 자, 이제 저희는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여기 사람이 있어서요. 저거 탈까요? 딱 그 스키장 올라가는 저거 비슷하다.
그렇죠.
예.
일단 가방에 물하고 음료수 사 갖고 왔어요.
아, <laughs>
이거는 내려. 이거.
<laughs> 뭔가 있어. <laughs> 마이크 이거.
아유.
네. 네, 조현님, 여기 진짜 베트남 오시면 꼭 한번 오세요, 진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크게 많이 걷지도 않아도 돼요, 여기. 밑에까지 다 카트로 해가지고 다 데려다주고 저기 하니까 많이 걷지 않으셔도 되고, 야, 이게 케이블카도 너무 좋네. 나름 얘네 처음에 이거 지었을 때 신경 많이 써서 지은 거네, 이거. 그냥 어설프게 이렇게 시작한 게 아니네요, 이게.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하게도 또 형님께서 물을 또 제공해 주셨어요. 아유, 이렇게 또, 먹태 형님이 섬세하셔. 어? 동생 힘들까봐 그냥 물까지 또 챙겨주시고. 형님, 이왕 주신 김에 뚜껑도 따주시면 안 될까? <laughs> 손이 많이 가. <laughs> 감사합니다. 요게 시간이 얼마나 걸린다 그랬죠?
두 번에 나눠서 타야 돼요. 정상까지 가려면.
이게 케이블카가 한 번만 끝나는 게 아니라 두 번 갈아타야 돼, 한 번 더 갈아타야 된대요. 그래서,
중턱에 왜 유명한 절이 또 한 개 있으니까 그걸 사리탑이 있고 보고 가야 돼.
자, 지금 케이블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나하고 여러분들하고 지금 같이 지금 똑같이 즐기시는 거야. 삼천포 케이블카.
삼천 산세 한번 보세요.
<laughs> 야,
좋아하실지 한국에서 오시면.
옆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오, 자연바람이네 밑에서.
우와.
에어컨인 줄 알았어요?
와, 바람이 케이블카 안에서 들어와. 그냥 에어컨이 아니라 자연 바람이, 와, 기가 막히네. 여기 위에 보시면 요거 보이죠? 창문. 요거 창문 사이로 바람이 들어와. 아, 경치 진짜 죽인다. 야, 우리나라도 좋은데, 아, 베트남 진짜 너무 좋다. 이게 타고서 저 위에까지 올라가야 돼. 보이시죠? 저 위에까지 쭉. 이게 한 10분 정도 간다고 하네요, 여러분. 대리만족하세요. 문 열라고? 무슨 문? 이거 현관문? 이거?
안 열려요.
어?
자동이에요.
선생님, 당황하셨어요?
예, 여러분 기쁜 소식입니다. 예, 어쨌든 한 400m 걸어야 된답니다. 여러분들이 바라던 거죠? 예.
<laughs> 고생하면 좋아하는 거죠.
그렇죠. 남의 불행은 곧 나의 행복.
그렇죠.
<laughs> 유리 반사체가 안 나오게요? 응? 유리 반사체 왜? 뭐가 창문에? 창문 틈으로? 아, 이게 창문 완전히 갖다 대야지.
더 갖다 대야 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하라는 거 아니야?
네.
이렇게. 그치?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아, 근데 뭐 난 이걸로 만족해. 딴 거 필요 없어. 그냥 여러분들이 봐서 뭐 좋으면 되는 거지 뭐. 안 그래?
자쿵, 우좀비 해서 가세요. 아, 저기 있네. 그래, 쿵이랑 좀비랑 같이 해가지고 오면 되겠네. 앞서서 내가 앞에 또 앞장 서줄게. 내가 우리 정인이 온다 그러면은 내가 봉양해줄 수 있지. 어? 대한민국의 파택 형님인데, 어?
그럼요.
그 정도 못 해줄까.
베트남 다 모여요.
제 스스로 100m, 200m는 걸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100m, 200m 걷는 거는 케이블카 타는데 그 계단이지. 그걸 걸어. 그럼 여기 이제 올라와가지고 저까지 400m니까 내가 업어줄게. 그래서 한 10m마다 10,000원씩 나를 줘. 그러면은 돼.
돈을 깔면서 가야 돼.
아, 그렇지. 돈 까면 돼. 아이, 그 정도야, 뭐.
네. 50만 동 한 장씩 깔아야죠. 10,000원짜리가 돼요.
그렇지.
50만 동.
아, 그러네.
예. 남짬.
응. 여기 먹태 형님 얘기하는 거 들었죠? 50만 원씩 사보자, 사보자. 그러니까 한 발씩 한 발씩 이렇게 깔면 돼. 응. 딴 거 필요 없어. <laughs> 감사. 우리는 항상 give and take야. <laughs> 주면 항상 주고 받고 하면 되는 거야. 어렵게 생각하지 마. 우리 파택, 저기, 우리 파택 형님께서는 돈만 써. 알았지? <laughs> 내가 형님이라고 할 때 좋은 줄 알아.
웬만하면 형님이야, 형님. 나도 형이라 불러줄 수 있어. 팥택시계만 잡아오면.
<laughs> 들었지? <laughs> 파태 형, 저기 뭐야, 먹태 형님도 파태 형님이라 불러준대잖아. 이렇게 돈이 좋은 겁니다, 여러분. 돈 많이 벌어야 돼.
가시죠. 물.
자, 예, 제가 챙길게요. 예. 이렇게 일단 1차 케이블카 도착입니다, 여러분. 오. 아이고, 아이고. 자, 어우, 시원해.
오, 공기.
아, 올라오니까 또 공기가 확 다르네.
예, 예.
야, 아까 밑에도 공기가 좋았는데 밑에 그 온도가 조금 약간 그랬는데, 야, 여기 오니까 너무 시원하네. 시원하네. 아이고, 강아지. 아이고, 귀여워라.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여기?
아닌가?
이건 이쪽은 절이고 사찰로 가는 방향인데요?
맞잖아. 여기가.
예. 어? 이건 여기 케이블카잖아요.
살짝 지나서 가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 어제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네, 일로 가야 돼요.
아, 저기 아니에요? 저 계단?
일로 가요?
저 계단 아니에요?